네, 반갑습니다. 앞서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유진스펙 십오를 비롯해서 최근에 좀 매매를 했던 종목들 매매 복귀를 좀 보여드리면서 어, 좀 설명을 했고요. 어, 이 영상에 이어서 이제 지금 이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제 종목들 상한가 특징주부터 뭐 시간외 특징주, 앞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들, 뭐 섹터 테마별로 살펴볼 텐데요. 우선 상한가 특징주부터 볼게요. 에이아이 종목들만 보입니다. 컴퍼니케이, 스톤브릿지, 그리고 에스피소프트 오랜만이죠. 어, 이제 신규 상장 첫날부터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매매를 참 많이 했던 종목인데, 결국에는 이제 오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어, 그리고 이제 음봉들을 잡아먹는 이제 힘이 들어왔습니다. 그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 네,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 어쨌든 주목하고 있는 키워드가 좀 있는 종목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것도 앞으로 계속 체크를 해보고요. 일단은 업스테이지 관련해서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업스테이지 on device 뭐 에이아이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장 전부터 뉴스가 있었고요. 세계 최초로 on-device 에이아이 오피스 개발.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였고요. 오피스. 자, 요거는 상한가를 좀 기록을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힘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뢰 시그널, 어, 뜬 자리를 최근에 좀, 어, 띄워주고, 어, 결국에는 이제 소화를 하면서 돌파 시그널이 만들어졌어요. 어, 시간에선 일 퍼센트 올랐는데, 요 종목이 바로 치고 가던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 양봉 의미 있는 흐름을 좀 깨기 전까지는, 네, 대략 요 정도는 좀 지켜주면서 오일선 좀 딛고 좀 이어지는 그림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일단은, 어, 보시면은 업스테이지 키워드로 검색을 해봤더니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컴퍼니케이, 스톤브릿지 다 나옵니다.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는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뭐 기술적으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 그냥 갭만 띄우고 밀린다거나 뭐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쭉 한번 볼게요. 컴퍼니케이 또 역시, 어, 요 구간, 어, 생명선에서 좀 줄다리기, 또 지뢰 시그널, 어, 또 보였던 종목인데요. 어, 완전히 좀, 어, 탈피를 하면서 강하게 이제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고, 어, 같은 키워드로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스톤브릿지 벤처스도 이런 식으로, 어, 탄력적으로 좀 상한가, 요 종목군들을 매매를 못했던 게 좀 아쉽습니다. 제가 이제 유진스펙 십오, 어, 신규 상장주에 좀 집중을 하느라 이쪽은 좀 못 봤어요. 자, 스톤브릿지 벤처스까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대장은 컴퍼니케이고, 에스피소프트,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 자, 업스테이지 관련해서 폴라리스 오피스와 폴라리스 뭐 세원도 장중에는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데, 리노스도 폴라리 쪽으로 봐야 됩니다. 그죠? 이제 요게 사명을 바꿀 거예요. 아마 삼월 사일인가? 어, 월요일부터인가요?
요 최대 주주가 폴라리스 우노입니다. 어, 요 또 상호명이 좀 의미가 있죠. 최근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폴라리스, 어, 에이아이 키워드가 들어갑니다. 어, 최근 이제 요 관련해 가지고 이미 이렇게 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속이 될지, 어, 요것도 좀 체크를 해보고요. 아이스크림에듀 시간의 상한가 특징주, 업스테이지 관련해서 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좀 찾아보면은 뭐 케이티도 보이죠. 근데 이제 뭐 케이티가 올라가기보다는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아이에스 요쪽을 봐야겠죠. 어, 케이티씨에스 뭐 생명선을 좀 지키곤 있는데 이렇게 좀 움직이는지, 그 밖에 업스테이지, 어, 요게 비상장이에요. 그래서 어, 어, 뭐 투자를 한 종목 뭐 찾아보면 에스케이 네트웍스도 나오고요. 한데요. 뭐 차트가 뭐 좋은 자리에 있지는 않습니다. 아, 커넥티, 요것도 사실 차트는, 차트는 그냥, 어, 자, 요것도 과거에 커넥, 어, 업스테이지와 뭐 이런 부분들, 개발 계약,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결국에 요 종목은 지금 요 구간을 상단으로 돌파를 해야겠죠. 지금 저항을 두 번 받았고, 어, 저점은 뭐 요 구간에 있는데요. 요게 업스테이지 관련해서 이제 계속 뭐 주목을 받고 결국에 가기 위해서 돌파를 해야 될, 어, 우선적으로 또 생명선도 지금 돌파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차트가 그냥, 어, 박스권 뭐 죽어 있지만 뭐 거래 대금도 크지 않고요. 뭐 업스테이지가 뭐 강하게 가면 뭐 움직이는지 뭐 체크 정도, 네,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시간의 특징주 볼게요. 플레이디. 플레이디는 제가 첫 번째 영상에도 좀 보여드렸는데 제가 시간에 때 좀 진입을 해봤던 종목입니다. 메타 라는 뭐 키워드 이렇게 있는 종목이고요. 어, 뭔가 이제 갭만 띄우고 밀리지 않고 양봉으로 좀, 어, 마감을 잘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플레이디, 와이지버즈, 이엠넷, 어, 이런 종목들, 어, 같이 함께 좀 체크를 해보고요. 많은 분들이 또 보고 계실 것 같은, 어, 부분이 이제 우리기술투자, 어, 그리고 한화투자증권, 그리고 한화투자증권 우선주라든지 요쪽 비트코인, 어, 지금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영상으로 어, 요런 자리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레드불 시그널 뜬 자리가 요런 자리예요. 그리고 이제 칠천만 원 돌파를 할 때에도 비트코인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죠. 딱, 어, 장중에 칠천만 원 돌파를 하길래 포스팅을 최근에 했던. 자, 레드불 시그널이 우리, 우리기술 투자가 요 자리에서 포착이 됐거든요. 우리기술 투자가 결국에는 레드불 시그널 뜨고 지금 비트코인 시세와 함께 쭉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어느덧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육십 퍼센트 이렇게 좀 상승을 해 나가고 있는데, 아쉬운 거는 어, 장대 양봉을 좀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게 좀 아쉬움으로 좀 남습니다. 아마 그러한 리스크, 어, 장이 열리지 않는 동안에, 어, 좀 크게 빠지거나 이렇게 하면 그런 리스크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가 여전히 지금 상승 중에, 어, 건전한 조정 중이다. 어, 그래서 우리기술투자라든지 한화투자증권이라든지 여전히 관심권에 두고, 어, 계속 좀 장중이라든지 뭐 체크를 해 딱 먹으면서 올라가면 참 좋겠네요. 어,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갤럭시아 에스엠 좀 아쉬운 모습이고, 갤럭시아 머니트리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뭐 코셈도 시간에서 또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신규 상장주 중에서 코셈, 그 다음에 레이저 옵텍, 어, 정도 이렇게 좀 보이네요. 에스피소프트, 어, 요게 이제 상한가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어, 시간엔 빠졌지만 지에스글로벌 제가 매매 복귀 보여드리면서, 어, 첫 번째 영상 때 좀 설명드렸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동일 고무 벨트, 어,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에이아이, 그다음에 뭐 브이알 이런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 좀 요 하단에서도 체크를 좀 해볼 것 같고요. 동일 고무 벨트. 자, 쇼박스, 파묘, 어, 서울의 봄보다 빠르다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결국에 제가 좀 말씀드린 좀 시나리오, 어, 요 음봉을 잡아먹었습니다. 잡아먹는, 어, 오일선 지키면서 이렇게 좀 매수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요. 어, 어쨌든 기술적으로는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초전도체 관련해서도 첫 번째 영상 때 말씀을 드렸어요. 어, 첫 번째 영상, 어, 좀 마지막 부분인가요? 어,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자, 에이아이 쪽 가볼게요. 이제 반도체 쪽, 에이아이 반도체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나가고 있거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휴장이었죠. 휴장이었고, 자, 에이엠디, 어, 신고가 폭발을 하고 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또 역시 요 앞쪽에 라인들 돌파를 하면서 또 신고가. 그 다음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지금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기울기를 급격하게 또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역시 신고가, 어, 계속 오일선 흐름 타고 있고요. 어, 에이에스엠엘, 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정말로 좋죠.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관련되어 있는, 자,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제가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가 좀 있긴 한데, 카운터덱 관점에서 한번 요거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미 반도체. 그 다음에 큐알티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어, 큐알티라는 종목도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 쪽에서 좀 신고가를 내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 어, 그 다음에 네오셈 같은 경우도 요거는 제가 삼 인방 해가지고 제주반도체 오킨스 전자 함께 좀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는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자, 결국에 요것도 첫 번째 시간대 강조를 드렸던 자리, 요 자리에서 가졌어야 됩니다. 하지만 못 갔기 때문에 또 지뢰시간 뜨고 암흑기가 암흑기 속으로 더, 접어들었기 때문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차트가 좋아야 돼, 좋아야 돼요. 어, 차트가 좋은 종목만 저는 봅니다. 어, 그래서 오킨스 전자는 물론 이제 다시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좋아지면 보는 거고, 일단은 요거는, 어, 이렇게 레드불 터지면서 생명선 돌파를 해야지만 일단 되겠네요. 제주 반도체도 암흑기, 오킨스 전자도 암흑기인데 네오셈은 그렇지 않죠. 생명선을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어, 네오셈 같은 경우는 돌파 이후에 요 앞쪽의 고점을 한번 높여주고, 어, 눌렸지만 다시 한번 좀 뻗어나가는지 역시 체크를 좀 해볼 수 있겠다. 네오셈 같은 경우는 최근에 또 키워드가 자, 어, 씨엑스엘. 자, 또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이월 달에 나온 뉴스니까 이제 이번 이달이에요, 이달. 어, 삼성 내달 요 공개를 하겠다. 요게 아마 말, 말에 있을 겁니다. 어, 삼월 이십육일 현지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실리콘밸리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반도체 학회. 어, 요것도 좀 체크를 좀 해 놓으시고요. 어, 씨엑스엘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체크해 놓으시고. 그래서 네오셈의 씨엑스엘. 그 다음에 이제 큐알티 같은 경우는 키워드가 또 메타 협업설, 메타입니다. 메타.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어, 키워드가 요거는 요건, 요거는 뭐 반도체, 네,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엔비디아라든지. 그리고 이제 디아이 같은 경우도 뭐 수급도 괜찮고요. 뭐 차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어, 쭉 들어 올리고 최근에 요 구간에서 이제 좀 막혀 있는데, 그러니까 조정을 밟고 있는데 건전한 좀 조정. 요 영역대가 특별강의 때 말씀, 말씀드리는 맥점 라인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요 구간을 좀 잘 소화하고 상방으로 또 이어지는지 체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아이라는 종목은 역시 그 앞서 말씀드렸던 네오셈과 마찬가지로 씨엑스엘, 어, 관련해가지고 또 키워드가 있는 종목이에요. 어, 그래서 뭐 개인들만 요 구간에서 어, 주구장창 좀 팔고, 어, 기관들 뭐 이런 수급이 괜찮은 종목이고 디아이. 그다음에 케이엑스 하이텍도 뭐 처음 언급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은 요 앞쪽에 어, 요, 요런 라인대가 저항 라인이거든요. 어, 저항 라인. 어, 근데 꼬리, 꼬리가 점점점 이제 상방으로 좀 향해 가고 있어요. 굉장히 이건 가벼운 종목입니다. 가벼운 종목인데 요 종목의 키워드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 최우수 공급사에 선정된 이력도 있는 것 같거든요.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아까 좀 보여드렸잖아요. 어, 요게 지금 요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 엔비디아에 공급을 한다. 그래서 삼성, 에스케이 추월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좀 주춤하고 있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요건 나쁘진 않은데, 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K, 어, 케이엑스 하이텍, 어, 요 종목도 기술적으로는 시가총액 뭐 작은 종목이고 가벼운 종목이지만 뭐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엠티라는 종목 실적 부분은 좀 아쉬워요. 어, 실적 부분은 좀 아쉬운데 요것도 역시 마이크론입니다. 마이크론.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요 구간에서 치고 가지 못한 게 좀 아쉬움이 남는 종목이죠. 남는 종목인데, 어, 생명선 구간에서 좀 치고받고, 어, 그래도 다시 한번 요 지뢰 시그널 라인들을 돌파를 하면서 생명선 암흑에서 탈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어지는지 아이엠티도 뭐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자, 와이아이케이 뭐 요게 더 좋아 보이네요. 요게 음, 일단 실적도 그래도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 삼성전자가 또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와이아이케이, 뭐 엑시콘 이런 종목들이 한때 같이 함께 흐름을 좀 같이 했습니다. 요것도 뭐 차트는 어, 요 구간에서 이제, 어, 생명선 딛고 다시 한번 발산을 하는지, 지금 발산을 해주고 수렴을 해요.
해 있는 상태입니다. 와이아이케이도 지금, 어, 생명선에서 이렇게 딛고, 어, 이어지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의 키워드는 뭐 삼성전자, 네, 에이아이 쪽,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린 리소스도 최근에는 뭐 초전도체 쪽이랑 엮이기도 했는데 반도체 에이아이 쪽으로 네, 좀 체크를 해가지고 요 구간에서 좀 다시 한번 좀 탄력적으로 이어지는지 뭐 좀 체크를 해보지 않을까 싶고요. 메커스, 아까 에이엠디 대표적인 종목이죠. 메커스, 에이엠디 관련해가지고 메커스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 구간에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고요. 뭐 체크, 방향성 앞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엘오티 백금 같은 경우도 최근에 박스권 상단을 좀 돌파를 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돌파를 해주고 요 구간을 소화하면서 이어지는지 바로 탄력적으로 가진 않았는데요. 어, 바로 이렇게 좀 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생명선까지는 어, 좀 체크를 하고 있고 요 구간에서 양봉으로 좀 띄워주면 참 좋겠습니다. 반도체 분위기가 그 미국 시장 좋게 좀 흘러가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제 월요일 시장에서 반도체 쪽 엘오티 백큐, 그다음에 에이디 테크놀로지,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도 요 구간에서 그, 어, 오일선 상향으로 돌파를 하면서 탄력적으로 좀 이어지는지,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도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던 종목이고 키워드가 에이지아이, 어, 요것도 뭐, 어, neuromorphic, 어, 관련해가지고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어, 지금 조정이지만 오일선을 훼손을 했지만 요 종목의 어, 맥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면 뭐 생명선에서 또 흐름을 보겠지만 여기서 그냥 오일선 이렇게 좀 탈피하는 모습이 만들어줘도 이상할 게 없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예스티라는 종목도 이제 기관 쪽 사모 수급과 함께 또 차트가 이렇게 좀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요거는 실질적으로 공시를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음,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어, 공시를 보시면 에이치비엠 요 지금 관련해가지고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 쪽, 네, 주목, 어, 키워드, 어, 이렇게 좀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스티라는 종목도 그래서 시장의 부각을 밟고 있는 거거든요. 어, 에이아이 삼 년간 에이아이 반도체 품귀 사상 최대 에이치비엠 장비 수주, 네, 실질적으로 수주 이렇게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예스티 시간에서도 이 점, 어, 이렇게 좀 올랐네요. 그 밖에 이제 뭐 이오테크닉스, 뭐 제우스, 뭐 등등, 네, 가온칩스, 에이치피 요, 요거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요 자리는 지켜주면 참 좋겠네요. 지키면서 이어지는지. 네. 음, 그 밖에 저스대, 뭐 테크윙 뭐 많은데요. 삼월 이십육일이었나요? 아까 이제 반도체 세계적인 학회, 그 다음에 삼월 셋째 주에 뭐 엔비디아 뭐 컨퍼런스 뭐 이런 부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미국 시장, 미국 이제 계속 좀 체크를 하시면서 엔비디아라든지 마이크론이라든지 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꺾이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반도체 에이아이 쪽도 계속해서 뭐 끌고 가본다거나, 어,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트레이딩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밖에 이제 제약바이오 쪽은, 어, 한국 비엔씨, 한국 비엔씨가 뭐 최근에 또 끼를 부렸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도 뭐 이런 모습이고, 셀트리온은 좀 아쉬워요. 어, 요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매듭을 터지면서 급소를 만들고 쭉 이어질 수 있는 자리인데 갈 자리를 만들 수 있, 있는데 꺾였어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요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면 요거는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되겠고, 셀트리온 제약도 그래서 좀 아쉬운 모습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브릿지바이오, 뭐 앱클론, 뭐 앱클론, 그리고 뭐 메드팩토, 어, 메드팩토도 참 많이 올라왔네요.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주목을 했었던 종목인데, 요 상단 돌파구부터 사십 퍼센트. 자, 에이치엘비도 에이치엘비 그룹주 내에서 에이치엘비 정도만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었고, 나머지는 참 아쉬운 그림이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암흑기, 생명선 자리에서 꺾였기 때문에 지금 다 죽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에이치엘비 정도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라보고 있고, 나머지 자동차 쪽에서는 뭐 현대차, 뭐 최근에 배당락이 있었고, 현대, 기아, 그리고 네오오토라든지 뭐 아젠산업 정도, 그리고 코리아에프티도 요것도 자동차 쪽으로 자동차라든지, 음, 그래서 요, 요 정도고요. 그다음에 어, 이차전지 쪽에서 미래나노텍, 포스코 인터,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지금 포지션이 어때요? 어, 생명선은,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최근에 돌파를 하고, 어, 좀 뛰어넘을지, 네, 어, 어, 생명선을 좀 타면서 상방 흐름으로 좀 갈지 뭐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자리에 있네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에코프로 비엠, 그냥 뭐 요 정도만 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쪽은 좀 아쉬운 모습이었고요. 어, 에이스테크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요게 시간에서 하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최근에 제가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기가레인과 함께. 자, 기가레인도 어때요? 어, 요 다음날, 요, 요 흐름, 별로 좋은 흐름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요 시가 저가를, 요 양봉의 시가 저가를 깬 건 아니지만, 어, 오일선이라든지, 요 종목의 맥점이라든지, 어, 다 훼손을 시켰어요. 그래서 기가레인도, 그러니까 가는 종목은 어떤 그림을 만들고 가는지, 어떤 자리를 훼손하지 않고 가는지를, 그런 기준들이 있어야, 어, 이렇게 좀 확률 높은 대응을, 네, 뭐, 뭐 손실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대응을 할 수가 있겠다. 요런 부분들 나오면서 특별강의 때 강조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에이스테크는, 어, 요 날은 괜찮은데요. 요 날이 완전히 박살나는 흐름이죠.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있거든요. 양봉이 뜨고 어떤, 어, 음봉이 떴을 때 그거는 별로 좋은 흐름이 아니다. 그래서 바로 요거 지뢰 시그널 떴잖아요. 좋은 흐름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차트는 아쉽다. 그게 나와야 됩니다. 어, 이런 것도 어떻게 좀 흘러가면서 차트가 좀 박살 나는지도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좀, 어, 대응을, 어, 미리 좀 경계를 하면서 어, 안 본다거나 나온다거나 할 수가 있겠죠. 네, 아, 그 밖에 뭐 엔투, 지오릿 에너지도 뭐 차트 흐름 뭐 나쁘지 않고요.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대표적인 또 종목이기도 하네요. 아, 첫 번째 영상 때도 말씀드렸는데, 어, 특별 강의 공지 확인하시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요 특강 신청 게시판에 신청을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요 댓글 양식에 따라서 네, 신청해 주시고요. 어, 어떤 식으로 좀 강의가 진행이 되고 목차 같은 경우는 다 나와 있으니까요. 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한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네, 컨디션 관리 잘 해서 네, 월요일장 마치고 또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